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요, 개준망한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방금 전 에스비에스 뉴스에 올라온 거를 봤는데, 그 중국의 베이징의 최고급 미슐랭 식당도 야반도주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현재 침체의 늪에 빠진 중국이다, 뭐 이런 주제로 뉴스가 올라왔는데, 이게 좀 보니까 재밌더라고, 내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저는 좀 이게 중국이란 나라를 좀 많이 싫어하잖아요. 뭐 이때까지 뭐 저 보신 분들 알겠지만, 근데 그게 뭐 딱히 뭐 중국이라서 싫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얘네들이 한국에 되게 흑사병을 뿌리고 있었단 <laughs> 말이야. 다들 알고 있을 거야. 그 우마오당이라고 해가지고 한국에 흑사병 막 뿌리고, 근데 뭐 비단 그 얘네들이 뭐 그게 하는 건 우리나라만 국한돼서 하는 건 아니지. 그렇게 하고 있긴 있었는데, 뭔가 좋아하려고도 좋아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 나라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사고방식이라던가 가치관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그냥, 그냥 한국을 완전히 개의 조소로 보고 있잖아. <laughs> 물론, 물론 뭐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도 중국은 높은 샴뽕 우리 같은 국가입니다라고 생각하는 뭐 그런 분도 계셨긴 하지만, 나는 이게 굉장히 좋아할 수가 없는 거였거든. 근데 어, 결국에는 지금 한국도 망해가고 있는데 내가 보기엔 얘네들이 더 먼저 망할 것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좀 웃으면 안 되는 주제긴 한데 내 입장에서는 보면 좀 꽃이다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크라샹 하우 하우. <laughs> 자, 그래서 어, 이게 중국 내 미슐랭 식당이 야반도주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큰 곳이더라고. 베이징 내에서 차오양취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건물도 으리으리하고 엄청 큰데 가게가 문을 닫은 거야. 가게 안에는 미슐랭 이게 받은 건 딱 붙어있긴 붙어있는데 사람은 아무도 없고 텅텅 비어있고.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미 임대료 체납으로 어, 계약 해지 공문 붙었고, 그리고 이미 날라버린 거야. 뭔가 그런 임대료만 체납한 게 아니라 뭐 공급업체에서 날라오는 재료비라던가 이런 것도 계속 delay돼서 지급도 미루고 있었고, 그리고 당연히 직원 임금도 제대로 지급하지 못했고, 그러다가 그냥 이제 다 딱 째먹고 이게 도망간 야반도주가 일어나고 있는 거지. 그래갖고 이런 곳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하더라고. 뭐 직원들 뭐 사회보험료부터 직, 뭐 이제 당연히 월급 같은 건 말할 것도 없고, 이렇게 다 물리, 이렇게 미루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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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든 자기 나름대로 슈킹 치면서 그렇게 버텼겠지. 그러다가 이제 날르는 이런 형태가 현재 베이징에서 증가가 되고 있는데, 베이징 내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여기가 쇼핑몰이라고 하는데 완전 텅텅텅텅 비어있더라고. 옛날 명동보다도 훨씬 더 심하게. 옛날 한참 그 사드 때문에 명동 완전히 박살난 적 있었잖아. 지금은 얼마 전에 가니까 명동 다시 사람들이 이렇게 복귀됐던데, 그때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그냥 쇼핑몰이 전부 다 이렇게 텅텅텅텅텅텅 비어있고, 그냥 밀크티 가게에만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밀크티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그 이게 밀크티가 제가 그 대만을 다녀왔잖아. 밀크티를 많이 먹었거든. 생각보다 많이 안 달더라고. 내가 한국에서 먹었던 밀크티는 겁나 달았던 걸로 <laughs> 기억하는데 막상 대만 가서 밀크티 먹잖아. 안 달, 별로 안 달아요. 그래서 내가 설탕을 오십 퍼센트만 해서 먹었는데 하나도 안 단 거야. 설탕 오십 퍼센트인데. <laughs> 그래서 와, 이 중국 밀크티는 원래 이렇게 안 다나? 약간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결론은 그런 밀크티 가게에만 사람이 많고 나머지는 아예 장사가 안 돼갖고 그런 중국 내에서도 굉장히 오래된 쇼핑가들, 상하이에서도 뭐 양대산맥이라고 불리던 삼십 년 된 그런 쇼핑가들이 잇따라 폐점을 하고 있다고 해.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우한은 유명한 곳이지, 그지? 거기 대형 쇼핑몰도 이달마 폐업을 선언하고 그리고 막 떨이 막 하고 있고. 그래서 현재 그런 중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봤을 때는 이게 좀 이게 경기 침체 디플레가 올 수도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우려를 하고 있고, 어, 당국에서는 각종 부양 정책, 뭐 금리라던가 이런 걸 하고 있지만 효과가 굉장히 미비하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중국 내의 그런 경제 상태는 완전히 개 박살났다고 말할 수 있어. 그래서 나한테도 많이 들었던 질문이 중국 주가 지수가 너무 박살나서 들어가도 될까요? 라는 얘기가 나한테 진짜 많이 들어왔고, 난 근데 중국 박살난 건 맞긴 맞는데, 근데 지금 이거는 왠지 들어가고 싶지가 않다고. <laughs> 나는. 보통 주가가 박살나고 너무 떨어지면 저가 매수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 근데, 근데 이상하게 중국, 이번에 중국은 들어가고 싶지 않다고 난 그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앞으로 여기서 보면 이제 더 박살나, 난 더 박살날 거로 보고 있거든. 그러, 그렇게 될 확률이 더, 더 높게 보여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 기사가 나서 뭐 이제 사람들의 반응들은 그런 거였지. 롯데 탈출은 신의 한 수였다. 중국은 엮이지 않는 게 정답이다. 이게 제일 위에 있었고, 그리고 시진핑 독재가 앞으로 십 년간 <laughs> 계속되어야 하는 이유. 어, 따지고 보면 핑핑이가 박살낸 거야. 이거는 왜냐면 공산당 같은 경우 일당 독재 체제고, 그리고 핑핑이의 독재 체제이기 때문에 중국이 박살나잖아. 그러면 그 핑핑이, 핑핑이를 패는 게 맞아, 이거는. <laughs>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나락간다. 인구는 많고 외국 자본은 철수하고 수입은 없고 점점 심각해질 듯. 중국 문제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거든. 사회적인 문제들이. 그거 하나씩 들고 오면 진짜 재밌어, 진짜. 엄청 재밌단 말이야. 근데 지금 뭐 이제 외국 자본도 철수하고 있고, 일단은 큰 것 중에 하나가 그거 같아. 굉장히 갈라파고스화된 나라거든. 중국 같은 경우도. 사실 한국도 좀 많이 갈라파고스화된 그런 느낌이 있는데 한국과는 잽이 안 된 거지, 중국은. 그래서 중국 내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철수를 시작을 했거든. 기업도 자본도 사람도 탈출을 하고 있는 거야. 중국 내에서 부자들도 탈출하고 있잖아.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중국 신규 진출 기업 수만 보더라도 이천십칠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 봐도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내가 베트남에서 얼마 전에 그 내 유튜브 다 본 사람은 기억날 거야. 그 중국에서 사업했다가 이제 그 째고 exit하고 런해서 베트남으로 온 아저씨가 있거든. 근데 그 아저씨는 나름 좀 중뽕이 있는 사람인데도 왜, 왜, 왜 런했어? 그러니까 야, 여기서 사업 못 해먹겠다고. <laughs> 규제 같은 게 좀 많이 심해, 중국이. 이래저래 규제 같은 게 싫어. 그리고 중국에서의 법이란 거는 그냥 지 줏대로야. 그래도 한국 같은 데서 보면 그런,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런 거지. 최근에 좀 떠들썩했던 게 그런 그 라임 사태 있었잖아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라임 사태도 보면 좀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잖아. 근데 중국에선 그런 일들을 굉장히 비일비재하거든. 그리고 뭔가 이제 덤탱이 맞고 그래도 당한 놈이 병신이다라는 그런 게 기저에 깔려있는 나라란 말이야. 뭔가 그냥 나라 자체가 신뢰할 수 없는 그런, <laughs> 그런 나라라는 인식이 있고, 그리고 미중 갈등도 어떻게 보면 무시할 수 없는 큰 이유고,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지금 전부 다 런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지. 엑소더스가 일어나고 있단 말이야. 이러니까 뭔가 좀, 좀 뭔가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치? 한국이랑. 그래서 뭐 사람들의 반응은 그래. 이제 우리 핑핑이가 국가 배급 체제로 돌아가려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중국 사정 다 알았으니까 중국 국가 기밀을 뉴스로 다루다가 체포되지 말고 그냥 들어와라. 이 뭔 말이야 이거는. <laughs> 그리고 <laughs> 미슐랭은 외국인에게 특히 영향력이 있는데 외국인이 중국 여행 난이도가 얼마나 높은지 아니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현금은 받지도 않고 일반 숙소에서는 숙박도 안 되고 영어는 안 통하고 개인정보 다 남겨줘. 이거는 유튜버 중에서 그 제이엠, 제이엠 우상이 그 일본 간, 그 중국 간 거 내가 살짝 본 적이 있거든. 됐나 불편하더라, 그냥. 거기는 그냥 알리페이 없으면 엿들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그래갖고, 불편해. 불편해, 진짜. 규제 같은 게 되게 많고, 그리고 일반 숙소도 그렇고, 에어, 에어비앤비도 철수했습니다, 여러분. 그, 중국이 안 되는 게 되게 많잖아요. 유튜브도 안 돼. 구글도 한번 철수했다가 번역 서비스만 있었는데 그것도 철수해. 그리고 넷플릭스도 안 되지 않나? <laughs> 다 안 돼, 중국은. 아니, 이런 식으로 결국엔 갈라파고스 되면 외국 자본들도 막 다 나가기 시작하고, 그리고 부자들도 탈출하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왜 우리가 중국 경제를 신경 쓰냐는 의견도 있었어. 얘네들은, 얘네들은 중국인들을 먹여 살려주는데도 고마움을 모르는 작자들이다. 뭐 그건 인정을 해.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근데 나는 이게 보면 참 중국이란 나라가 옛날에만 하더라도 막 진짜 엠비씨 이런 데서 슈퍼 차이나 이래갖고 미국을 제패할 패권처럼 준내 빨아줬잖아. 이게 나는 어차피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 옛날에도 얘기했고, 나 옛날에 나한테 진짜 물어봤거든. 어반이 형 슈퍼 차이나 막 이게 어떻게 생각해라고 했는데 그런 일은 <laughs> 절대로 있을 수 없다고 내가. <laughs> 난 그때도 단호하게 얘기했는데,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지금 사망한, 얼마 전에 사망했나? 리커창 총리가 몇 년 안, 최근 몇 년 안에 사망했었잖아. 이 사람이 뭐 이제 옛날에 그 핑핑이 형한테도 좀 쓴소리를 좀 많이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막 암살 당할 뻔한 적도 존나 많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이 사람이 죽었거든, 심장마비로. 그래서 뭐 이게 진짜로 죽인 거다 음모론은 굉장히 많은데, 근데 원래 리커창 아저씨가 이 사람이 그 진짜 최고로 올라갈 수가 있었어. 어, 리커창이. 이 사람이 만약에 옛날에 핑핑 아저씨 제끼고 이제 대가리로 올라갔잖아. 그러면, 그러면 중국이 지금보단 분명히 나아졌을 거라 생각해. 이 사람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거든. 베이징대에 들어가고 옛날에 대입, 중국도 젠나, 됐나 빡쳤을 때 있을 거 아니야. 그때 베이징대 경제학으로 들어갔고 경제학 쪽으로 굉장히 좀 빠삭한 사람이란 말이야. 경제 쪽으로. 그래갖고 그 핑핑 아저씨랑 싸울 때도 핑핑 아저씨가 막 경제정책 뭐 맨 처음에 뭐 선부론 했다가 공부론 막 얘기할 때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그만하라고. <laughs> 지금 중국 중국 사람들 뭐 한 달에 뭐 이십만 원도 못 받는데 무슨 소리 하냐고 이렇게 했다가 그래가지고 약간 뭐 숙청당했다는 얘기도 있는데 좀 경제 쪽으로는 굉장히 좀 빠삭한 사람이었거든, 이 사람이. 그래서 이 사람이 만약에 진짜 그때 잡았으면 지도자로 올라갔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때 그렇게 됐으면 모르겠지만 지금 와서 모르겠지만 근데 뭐 이미 지나가갖고 뭐 얘기해봤자 뭐해, 그지? 그래서 지금 와서는 확실히 느끼는 게 그 핑핑이가 하드캐리한 게 맞아. <laughs> 중국을 계속 박살내고 있는데 근데 이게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우, 웃기지만 웃을 일이 아닌 게 중국 주대잖아요. 그러면 그, 그 여파는 우리나라한테, 우리나라한테 제일 크게 오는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laughs> 중국 엿대면. 그래가지고 아, 이게 약간 좀 쫄리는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근데 지금 당장 이 엿대 가는 중국을 보게 되면 근데 좀 뭐라고 해야 될까? 하나하나 하나 살펴보잖아. 그러면 한국이랑 좀 비슷한 부분들이 난 좀 많이 보여. 내 눈에는 그게 좀 많이 보이거든. 그래갖고 요걸 보면서도 이거 좀 한국이랑 <laughs> 좀 비슷해. 그런, 아, 근데 진짜 많, 진짜로 많아요. 그런 게. 그래가지고 보면서도, 야, 정말로 한국은 소중국인가 하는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뭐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가볍게 중국 이야기 해봤고요. 중국 이야기를 내가 해본 적이 없는데 만약에 조회수가 조금 확보되잖아. 그러면 중국 이야기 겁나 많이 해줄게. 중국 골 때리는 거 진짜 재밌는 거 진짜 겁나 많거든, 진짜. 겁나 골 때리는데 겁나 재밌는 게 진짜 많단 말이야. 그래갖고 China number one <laughs> 이야기 좀 오늘 올려보고 좀 조회수 좀 나오면 몇 번 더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엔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